대통령의 날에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백악관에 근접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의 리스크도 가시화되고 있어 돈 날리고 표까지 날릴지 모른다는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뉴욕에서 사억 달러 이상의 벌금을 부과받고 뉴욕 사업을 이, 삼 년 금지당하는 판결을 받아 갖고 있는 현금을 모두 날릴 위기에 빠진 데 이어 삼월 이십오일 시작하는 형사재판에서 유죄 판결까지 받는다면 상당한 지지표들이 날아가 역전패당할 수도 있다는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이공이사 백악관 레이스에서 경선 독주로 공화당 대통령 후보를 굳히면서 백악관 재입성에도 다가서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며 가진 돈을 다 날리고 표까지 날릴 중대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최근 잇따르는 판결에 대해 민주당 진영이 나의 당선을 막기 위해 대선에 개입해 방해하려는 사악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Are radical left Democrats. They're lunatics, and it's election interfering. If I weren't running, none of this stuff would have ever happened.
트럼프 전 대통령은 사업 본거지 뉴욕에서 민사상의 사기 혐의로 사억 달러 이상 벌금을 물라는 판결을 받아 갖고 있는 돈을 다 날리는 데 이어 삼월 이십오일부터 육 주간의 형사재판에서 유죄 판결까지 나온다면 지지표를 대거 날려 낙선의 고배를 마칠 수도 있는 리스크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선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자칫하면 뉴욕주 민사상의 사기 혐의 판결이 최종 확정될 경우 가진 돈을 다 날리고 부동산의 상당수를 처분해야 할지 모르는 일생일대의 재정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 두 아들은 자산을 부풀려 금전적 이득을 취한 민사상 사기 혐의로 뉴욕에서 무려 사억 달러를 넘는 막대한 벌금을 물고 이, 삼 년간 뉴욕에서 사업하지 못하도록 금지한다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뉴욕주 항소법원 최고법원으로 올라가야 하겠지만 이자 등을 포함하면 오억 달러나 벌금을 내려면 갖고 있는 사억 달러의 현금을 모두 내고도 열다섯 개의 골프장, 여러 곳의 호텔과 트럼프타워 등 오피스 빌딩 중에서 일부를 매각해야 하므로 트럼프 회사가 요동칠 것으로 경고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그의 두 아들들은 이, 삼 년간 맨하튼 트럼프타워 등 자신들의 뉴욕 내 회사들에서는 최고의 책임자를 맡지 못하게 되고 뉴욕 내 은행에서는 융자도 받지 못하며 부동산을 지키기 위한 파산 신청도 금지됩니다. 여기에 재산 부풀리기 사기로 부를 축적했다는 소리를 들으며 사업의 마스터, 협상의 달인 이십오억 달러의 자산을 가진 billionaire라는 그의 아이콘이 무너져 내릴 것으로 경고받고 있습니다.
뉴욕주 검찰총장의 소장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과 회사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자산 가치를 최소 십구억 달러에서 최대 삼십육억 달러까지로 부풀려 대출회사와 보험사들에게 제출해 유리한 융자액이나 낮은 이자율, 기타 혜택을 얻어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공화당 경선에 남아있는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캐롤라이나 주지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선거자금으로 모금한 상당액을 법정 소송 비용으로 쏟아붓고 선거 유세보다는 법정에 더 많이 나가고 있다며 그런 후보로는 결코 대선에서 승리하지 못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Said himself he's gonna spend more time in a courtroom than on the campaign trail. We can't win like that.
실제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구십일 가지 형사 중범죄 혐의로 기소된 네 건의 형사사건에서 첫 재판이 삼월 이십오일 시작돼 육 주간 진행되기 때문에 그의 백악관 재입성을 막을지 모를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천십육 년 대선 직전에 과거 성적인 관계를 맺었다는 포르노스타 스토미 데니얼스와 플레이보이지 모델 카렌 맥두걸에게 이른바 허쉬머니, 즉 입막음 대가를 지불하고 이를 숨기기 위해 회사 재정 기록을 위조했다는 혐의입니다. 이번 사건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형사 기소된 네 건 중에 가장 가벼운 혐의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네 건의 형사기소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십일월 오일 본선 이전에 유죄 판결까지 나온다면 대거 지지표들이 날아가 낙선 위기에 빠질 것으로 경고되고 있습니다. 엔비씨 뉴스가 이월 사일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 트럼프 전 대통령은 바이든 대통령과의 가상 대결에서 사십칠 대 사십이 퍼센트로 승리할 것으로 나타났으나 유죄 판결 시에는 사십삼 대 사십오 퍼센트로 역전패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첫 재판인 뉴욕주 형사재판에서 오월 중에 유죄 판결이 나오기 시작하면 트럼프 지지표 가운데 젊은 층은 십 포인트, 무소속 팔 포인트, 공화당은 칠 포인트나 표가 날아가 낙선의 위기에 내몰리게 될 것으로 엔비씨 뉴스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 팔십일 세에 사 년 더 대통령으로 일하겠다며 재선에 도전하고 있는 조 바이든 대통령. 그는 어떤 메시지로 선거전을 펴더라도 팔십일 세라는 나이에 걸려 좀처럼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팔십일 세 고령이기 때문이 아니라 잦은 착각과 이상한 행동으로 치매설까지 부채질하고 있는 데다가 기밀문건 다루기를 수사해온 한국계 로버트 허 특별검사의 여덟 단어가 바이든 대통령의 고령과 기억력 감퇴, 건강 문제에 기름을 붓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팔 일 밤 갑자기 마련된 백악관 기자회견에서 특별검사가 대통령을 형사 기소하지 않은 이유로 형편없는 기억력, 나이 들수록 능력 저하를 적시하는 데 대해 괜찮느냐는 기자 질문에 분개하며 내 기억력은 좋다고 반박했습니다.
In his description, you are a well-meaning elderly man with a poor memory.
I'm well-meaning and I'm an elderly man. I know what the hell I'm doing. I've been president. I put this country back on its feet. No, look, my memory is not good.
Worse, Mister President?
My memory is fine. My memory, take a look at what I've done since I've become president.
수시간 앞서 한국계 로버트 허 특별검사는 바이든 대통령이 부통령직을 마치면서 기밀 문건들과 기밀 정보 소스, 수집 방법 등을 손으로 쓴 노트를 갖고 가 회고록 작가 등에게 공유한 사건에 대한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로버트 허 특별검사는 바이든 대통령을 기밀 물건을 잘못 다룬 형사범죄 혐의로 기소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혀 그의 법적 부담을 없애준 것까지는 좋았으나 그 사유를 설명한 여덟 단어 때문에 큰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로버트 허 특별검사는 좋은 의미로 형편없는 기억력을 가진 나이든 사람이고 나이 들수록 능력이 저하되고 있기 때문에 불기소했다는 설명을 적시했습니다. 이는 비슷한 혐의로 기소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형평성 논란을 불러오기보다는 바이든 대통령의 최대 취약점인 팔십일 세의 고령과 잦은 착각 등 기억력 감퇴, 건강 문제에 대한 우려를 다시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바이든 대통령은 가자지구 휴전협상에 참여하고 있는 이집트 대통령을 말해야 하는데 전혀 상관없는 멕시코 대통령을 언급했습니다.
The president of Mexico, Sisi, did not want to open up the gate to allow humanitarian material to get in.
더욱이 프랑스 대통령을 언급할 때에는 에마뉴엘 마크롱 대통령 대신에 천구백구십육 년에 세상을 떠난 프랑수아 미테랑 대통령을 말했고 독일의 총리와 두 번 만났다고 이야기할 때에도 삼 년 전 퇴임한 앙겔라 메르켈이 아닌 수년 전 세상을 뜬 헬무트 콜 총리를 불렀습니다. 이 같은 사태에 트럼프 전 대통령 측에서는 즉각 형편없는 기억력을 가진 바이든 대통령이 그동안 우리를 전쟁의 늪으로 이끌었고 물가 급등의 재난을 초래했으며 납세자들의 기회를 박탈해온 것이라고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과연 사 년 더 대통령직을 맡을 수 있느냐는 데 대한 우려는 민주당 진영에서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엔비씨 방송의 일월 말 여론조사에서 미 유권자들의 칠십육 퍼센트나 바이든 대통령이 사 년 더 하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다고 우려했습니다. 공화당원의 구십오 퍼센트, 무소속의 팔십일 퍼센트가 압도적인 우려를 표시했고 민주당원들도 과반을 넘는 오십사 퍼센트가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비해 세 살 반 적은 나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우려는 사십팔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 단순 나이 때문이 아니라 기억력이나 활력을 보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